안녕하세요, 와이씨씨입니다. 오늘도 일을 시작해보죠. 어우, 춥네요. <laughs> 왜 이렇게 추워? 지금 온도가 이 도인데 어, 영하의 날씨인가? 핸드폰에는 일 도나 나오네. 근데 어제 새벽에는, 와, 오늘 새벽이죠? 너무 춥더라고. 마이너스 막 이 도 이러더라고. 날씨 하여튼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응? <laughs> 오늘은 십이월, 십이월 칠일 토요일 야간 일곱 시 삼 분 업무 시작해요. 가보시죠. 어우, 어, 히터 좀 틀어야지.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착 붙임과 동시에 콜이 들어왔는데 어제는, 오늘은 안 들어온다는 거. <laughs> 어, 바로 들어오네.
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방이동 가는 콜이에요. 가시죠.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그거 콜이 취소됐어요. <laughs> 첫 콜부터. 어우, 추워. 아, 일단 좌회전 차선을 탔기 때문에 좌회전을 하도록 하고요. 음? 오늘도 롯데월드는, 롯데타워는 여전하구나. 이쁘네. 아, 저는 이 동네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처음에 지어졌을 때는 별로였어. 싫었어. 아, 저렇게 높게 지으면은 씨, 아, 기계망측한데? <laughs> 막 이러면서. 기계망측하다기보다는 좀 약간 거부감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시간 지나고 보니까 더 좋더라고요. 괜찮아. 지금 롯데가 유동성 위기 때문에 지금 롯데타워까지 담보로 내놨다는 거. 채권 상환 유예 해달라고. 야, 뭐 그건 뭐 채권자들이 알아서 판단할 문제고. 아, 저랑은 일도 상관없고. <laughs> 근데 뭐 이렇게 기업들이 망해나가면 안 좋게 안 좋은데 경기가 언제 좋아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앞으로도 당분간은 계속 힘들 것 같다. 당분간이 몇 년간, 몇 년 될지도 모르고 몇십 년이 될지도 모른다. 일본처럼. 그러다 결국엔 저렇게 엔저로, 어? 나라가 거의 <laughs> 망가질 수도 있다. 굉장히 하여튼 저렇게 엔저가 된다는 게 굉장히 드문 일이긴 해요. 굉장히 오랜만에 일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팔백 원대, 어, 마포구? 어, 여기 가야겠다, 야. 아, 마포구, 어? 놓쳤네. <laughs> 야, 이제 우버도 이제 콜을. <laughs> 어? <laughs> 우버 넘어가죠? <laughs> 아니, 빈택시가? 뭐? 뭐야, 이거?
kakao t.
어이, 어이, 뭐야, 뭐 또 뭐가 지나갔어?
kakao t.
어이, 뭐, 뭐, 이건 또 뭐야?
kakao t.
행당동. 리센츠 북문에서 행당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자, 가시죠. 행당동 갑니다. 뭐, 차, 콜 두 개가 지금 훅 들어왔다가 훅 나갔는데, 뭐 무슨 콜인지도 모르겠고 보고 있는데도 모르겠어.
삼백 미터 앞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만 천팔백 원. 아, 왕십리역 밑에 여기 도착하기 삼백 미터 전에 우버콜이 떴는데 문정역 가는 거, 문정 법조단지 안 잡았거든? 다시 뜰 줄 알고 안 뜨네. <laughs> 망했네. 아니, 카카오는 콜 바로 안 들어오고 망했네. 어이! 사람은 많은데 콜은 없다. 아, 여긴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 먹거리 장터? 투? 분식집인가? 뭐 잘 모르겠는데. 어우, 여기 뭐야? 아, 산오징어, 오징어회, 피조개. 야, 이 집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오징어회는 가격이 안 써졌는데.
kakao t
어, 깜짝이야. 한남동 후진이구나.
자동 결제.
뒤로 가는구나. 반대편이구나.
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두 번째 콜은 한남동으로 가시죠. 고고. 아, 지금 보니까 옥수역에서 한남동 가는 콜이야. <laughs> 옥수역에서 한남동 가는 이 삥콜을 갖다가 이 점 삼 킬로미터 밖에 떨어져 있는 나한테 가라고 꽂아준 거야. 지금 카카오가 엄청 지금 똥콜을 갖다가 저한테 몰아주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이런 걸 또 타면은 다, 다 나중에 좋은 결과가 돌아오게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잠시 후 한남동 강변북면 오른쪽 직진입니다.
<laughs> 가시죠. 고고. 아, 한남동인 줄 알았더니 하얏트 호텔이었네. 칠천팔백 원. 야, 무슨 콜이 들어올까봐 겁난다, 야. 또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이 하얏트 콜이, 하얏트 콜이란다. 하얏트 호텔이 또 예전에 가끔 커피 마시러 오던 데라서 여기 되게 좋아해요. 커피가 좀 비싸긴 한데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리필이 된다. 리필도 되고 여기서 공연도 이렇게 음악도 재즈 막 여러, 여러 가지 음악을 막 또 공연도 연주도 해주고 층고도 엄청 높고 그래서 가끔 커피 마시러 왔었습니다. 여기 딱 분위기 잡고 <laughs> 또 옛 생각나네. 커피를 마시러 갈까? 이러고 하얏트 호텔 오고. 그땐 그랬죠. 아, 뭐 지금도 뭐 어렵진 않은데 그래서 이태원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지요. 옛날에 여기서 이태원 가는 길을 다 외웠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 어, 이 길이 아니라 저 윗길로 갔어야 되는 건데.
kakao t.
후암동에서 이태원 이동 사 점 이 킬로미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사 점 이 킬로미터야. 어, 이 점 칠 킬로미터다. <laughs> 이 점 칠 킬로미터. 또 이 킬로미터 오버. 거의 삼 킬로미터. 가시죠. 음. 어쩔 수 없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 와, 칠천오백 원. 일반 결제. 오랜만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싫어요를 누르겠습니다. <laughs> 이 손님 다시 만나지 않기. 일단은 늦게 나왔어요. 길이 골목길인데 좁아서 다른 차 통행가 방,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한쪽에 붙였고 좀 기다리다가 늦게 탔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입내비야. 아. <laughs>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태원에서 뭐 말레이시아?
이동해주세요.
일단 공죽동? 공죽동이 어디야? 이번에는 오백사십 미터네요. 그나마 좀 낫네. 가시죠. 고고. 팔천구백 원.
결제요금 정산은 kakao t.
효창, 용산구 효창원로?
자동 결제 콜.
아, 이거 계속 삥콜만 타고 있어요. 날씨가 추운데 시청 종로 쪽은 크리스마스 타워. 그 외 지역은 크리스마스답지 않아. 아, 옛날이 좋았던 것 같아 진짜. 길거리 캐롤송 막 울려 퍼지고 그럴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운치 있고 분위기 좋고. 응? 지금은 그냥 메마른 추운 겨울 끝! 사람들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 고고! 손님 안 나와서 제가 취소해버렸어요. 문자 보내놓고 기다리는데 안 나와가지고 전화했더니 오 번 출구 앞인데 어디냐? 나 오 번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다. 어딘지 안 보인대. 아, 답답해 답답해. 그냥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콜 신도림 콜 잡았고, 아, 오늘 이제 늦게 나오는 사람들이 많네. 그러니까 문제는 택시 오는 걸 보지도 않고 나와 있지도 않아. 나와 있어서 이렇게 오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도 안 하고 나와 있지도 않고 그냥 도착해가지고 연락하면 어디냐 이러고 되묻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어디긴 부른 장소 있지. 없으니까 전화한 거 아니야. 또 자기가 또 거기서 또 헤매요 또. 아, 아우, 오늘같이 바쁜 날에 한가하면 또 몰라. 한가해가지고 새벽에 뭐 한 세 시, 네 시야, 두 시, 세 시야. 어? 일도 없어. 한가하면 아, 그래 여기 있다. 찾아와라. 어? 어디냐. 좀 <laughs> 대화를 할 텐데 아, 답 없어. 코! 으이!
아, 끝났다. 만 이천사백 원. 아이고, 콜이 엄청 많으니까 카카오를 일단 접어두고
미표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우버를 타도록 할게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용산구 동자동 패스. 영등포 쪽에 콜이 많으니까 일단 영등포 쪽으로 가봐야겠는데. 아, 절로 가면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구나. 구로동, 김포 고촌읍. 온다도 한번 가볼까? 온다도 보고 가실게요. 강남 가는 거 타고 가야지. 한 방에 쭉 가는 거. 금천 시흥구 됐어. 동자동, 고촌읍 신곡리, 독산동, 봉천동, 목동, 거절, 신도림, 시흥대로, 독산동, 면목동 오천 원? 면목동 갈까? 어, 이백팔십 미터 괜찮은데? 면목동 갑시다. 오천 원. 거리도 가까워. 어? 평택시? 방금 우버 평택시 레알이니? 이만 팔천백 원.
티머니 온다 자동결제 요청 중입니다. 결제되었습니다.
결제됐습니까? 내일 일요일 오전 열두 시부터 오전 세 시까지? 아, 오늘 밤 열두 시부터 이, 삼, 사, 오, 칠, 삼, 팔. 삼천오백 원, 삼천 원, 사천 원씩 괜찮네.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우버는 온도가 안 들어오네, 이 동네는. 그렇게 아예 안 들어오는 동네는 아닌데. 카카오를 켜야 되나?
콜 대기를 시작.
카카오를 켰음. 또 이게 한 콜 건너뛰었다고 또, 또 외면하는 거 아니겠지? 오늘은 어딜 가나 콜이 많을 것 같은데. 어, 빈택시 한 대도 안 보여. 택시 자체가 안 보여.
kakao t
망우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또 콜을 그냥 쭉쭉 주는 거는 그냥 카카오가 최고긴 한데. 육천육백 원.
운행이.
이쪽으로 돌아가야겠구만. 아, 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서 왼쪽으로. 이 길이 또 저런 길이네. 음, 차가 가도 되나? 차가 가도 되니? 괜찮은 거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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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용차가 오면 바닥 긁힐 것 같은데. 야, 확실히 이쪽 동네는 콜이 없네. 오늘의 간식! 강냉이. 맨날 강냉이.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갈매동.
승객
나 갈매동 싫다고. 구천백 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
여기는 갈매동. 하, 갈매. 아, 아직까지 경기에서 경기콜 받는 거 그거 아직도 유효한가? 어, 끝낸다는 말이 없는 것 같은데 공지가 아직. 그럼 유효하지? 아, 또 이거 또 남양주 콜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대기. 일단은 갈매동도 벗어나는 걸로 그냥 가자. 서울. 빈차 많이 나가네. 우측에 한 대, 정면에 한 대, 좌측에 한 대, 저 앞에 세 대 무리. <laughs> 저, 저 앞에 세 대는 다 블루. 야, 다 그냥 나가는데 뭘 내가 여기서 뭐 버팅기겠다고.
삼백 미터 앞에
버팅길 필요가 없죠? 그럼 나가야죠. 아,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길동. 신내동에서 길동? 이거 괜찮네.
전방에 과속
야, 앞에 블루도 많은데 이제 좀 챙겨주는 거니?
미터 앞 이어서 목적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거니? 딱 좋아. 고고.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만 팔천육백 원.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천호동. 가시죠. 다음 거 천호동. 고. 팔천 원 운행 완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매번 느끼는 건데 이 천호동 골목 안에 들어오는 건 좀, 좀 그래. 여기 사람 많아가지고. 그냥 대로에서 내려서 걸어갔으면 좋겠는데 꼭 골목 안까지 들어가라고 그래. 애기들이라서 그래. 애기들이라서. 운전 안 해봤거든. 몰라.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laughs> 첫 다니는 길인데? 이러면서. <laughs> 내 콜이 별로 없다. 하여튼 강동구 알아줘야 돼. 아, 사람은 많은데 콜이 왜 이렇게 없냐. 예전에는 여기서 콜 잘 받았는데 천호동에서. 아, 저 진짜 안 간다. 어떻게든 콜 좀 받아보려고. 오뎅이나 먹을까? 떡볶이랑? 그럴까?
백 미터 앞에 kakao t.
광주 신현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신현동이라. 태재고개구만.
입니다.
떡볶이를 못 먹게 하네. 햇살 오뎅을 못 먹게 하네. 어이! 신현동. 지금 열한 시 이십사 분. 나쁘지 않아. 근데 광주, 아, 빨리 분당으로 튀어나오든지.
방지턱
그래, 바로 분당 튀어나오면 되지. 분당 코앞인데. 금액은 사만 원. 맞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나 화장실 좀. 콜 안 들어오겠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그럼 그렇지. 콜이 절대 안 들어오지. 뒤도 돌아오지 말고 고개를 넘어간다. 푸주옥. 예전에 여기서 새벽에 밥 먹고. 왜? 콜이 없으니까. 대리할 때. 공치고 고개를 넘어간다. 이런. 요 옆에 택시 부서 하나 인천차가 있었네. 안양차. 난리 났어. 앞에 서울차, 서울차. 콜이 안 들어와. 콜이 안 들어와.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광주시 태봉로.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광주 가자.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취소를 못하네.
오백 미터 시범단 kakao t.
취소를 못하네. 서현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밑에 가서 서현동 데리고 오라고 다시. 음, 알았어. 구천사백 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kakao t.
어? 태평동이다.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 성남이다. 어? 웬 떡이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나요?
이어서
아니, 콜만 계속 이렇게 들어오면 뭐 어디서 놀든 상관없긴 한데, 그래서 콜 타면 되지. 아, 서울 시내라고 생각하고. 만 오천사백 원 마무리.
운행이 종료되었.
열두 시 사십칠 분. 짬뽕? 뭘 당근이야. 짬뽕 하니까 당근이야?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건 뭐니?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신흥동에서 태평동? 운행 완료.
되었습니다.
육천팔백 원. 야, 여기? 언덕길이 장난 아니야. 어, 어떻게 내려가냐? 어휴, 차 못 돌리겠네. 차를 돌릴 구멍이 안 나오네. 여기서 돌릴까? 음, 사거리가 있네. 우와, 우와, 탑차 이렇게 나왔어. 사다리 차를. 이야, 아, 진짜 멋지다, 멋져. 야, 이거 가는 길이 있어? 어, 어, 내려가면 되겠구나. 야, 진짜 <laughs> 끝내주는데? 동네가? 이야, 죽음의 태평동이구나, 진짜. 야, 이 와중에 여기 또 벤치가 있네. 이삼백이 있네. 어, 도로가 나왔어. 오른쪽으로 가서 좌회전. 음, 아까 그 도로군.
kakao t.
금광동.
자동 결제 콜을
금강캐러 가세. 금광동에서 뵙겠습니다. 꼭 팔천구백 원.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그냥 가자, 위래로. 잠실로 올라가자. 아, 콜 멈추게 해야겠다. 카카오 콜대기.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여기는 석촌동. 이건 뭐니? 영등포, 어,
kakao t.
육천 원이었는데. 하남시 신장동.
자동 결제 콜을
삼 점 이 킬로미터. 어이구, 길 한번 잘못 들어가지고. 가자! 취소하지마! 하남 신장동. 고고. 이만 육백 원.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십몇 킬로밖에 안 되대. 십삼 킬로미터인가? 얼마 안 돼. 생각보다 짧네.
kakao t.
신장동에서 신양동은 또 먹고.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이동해주세요.
이러려고 여기 온 건 아닌데. 오천팔백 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기본 요금 완료.
이쪽에 택시가 없거든. 어? 그래서 이 남쪽 방향으로 뜨는 콜은 다 내 거야. <laughs> 다 내 거! 아, 콜이 안 울리네? 그러면 움직여야지. 콜을 안 줘? 그럼 움직여야지. 콜이 안 들어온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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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택시가 없긴 개뿔이 없어. 택시 많네. 다 택시네. 아주 그냥. 어우, 다 서울택시. 어우, 서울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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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서울택시구나. 그런 거였구나. 지금은 서울택시가 중요한 게 아니지. 빈택시가 중요하지. 빈택시가.
이백
다 빈택시다. <laughs> 어어어어어.
킬로미터 카카오 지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야, 천호동 콜 없어졌다. 콜이 없어졌어. 흑흑흑. 야, 이씨, 번개처럼. 에이, 스탠바이.
그래서 나는 저기서 가기로.
안녕하세요.
아유, 아니.
야, 우리가 먼저 가야지.
미안해. 가. 가.
둘이 커플인데. 둘이 가지고 뭐, 모텔에 잡으면 뭐 하지? 아, 근데 주차한 거 아니야?
육천오백 원. 길빵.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kakao t.
암사동? 내 왼쪽에 카카오택시 있었는데. 아니, 내 왼쪽에 카카오택시가 있는데 콜이 나한테 와. 응? 버스 캐치 택시였어. 버스를 잡아라. 잘 잡음. 내려서 버스 타고 감. 나는 여기서 좌회전을 때리면 암사역으로 가는 방향인데 암사로 가야지. 길동, 아 맞다. 길동 떡볶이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라볶이 암사까지 와버렸네. 아, 천호역 가서 그러면 떡볶이랑 오뎅 먹을까? 천호역에서 천호 먹자 가서 그럴까?
kakao t.
명일동. 오, 배차가 이미 끝났대. 오, 빨라. 떡볶이를 먹으라는 계시지? 응? 떡볶이 오뎅 먹어라 그냥. 무슨 명일동이냐. 야, 오뎅 먹어. 아, 어우, 웃겨. 갑시다. 떡, 떡볶이 하나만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코드 여기 있어요.
아주 코를 그냥 아주 그냥 순삭을 시키네 아주 그냥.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야, 하필이면 암사동이야. 장난하나? 왜 나는 암사동인데? 아니, 남양주도 있었고 서초도 있었는데 왜 나는 암사동인데? 몰라. 고고. 육천육백 원. 어? 뭐야, 이거 시장이네. 빠진 길이 있겠지? 있겠지. 이렇게 있잖아. 그래, 없으면 말이 안 되지.
kakao t.
가락동. 야, 또 끝났어. 다시 스탠바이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네, 됐습니다.
여기요?
네.
완전 삥콜. 오천팔백 원. 이래서 앞에 택시들이 안 태우는 거야. 완전 삥콜인 거 아니까. 느낌 알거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기를 시작합니다.
칠천 원 끝. 형 어디고? 어디로 가야 되나? 야, 이런 골목길에도 과속 카메라가 있네.
kakao t.
방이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야호. 다시 뒤로. 만 천이백 원.
결제가 정상적으로.
천이백 원. 만 천이백 원.
kakao t.
구입, 어이구야. 금방 사라지는구만, 그래.
kakao t.
암사동 안 가.
kakao t. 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야, 바로 앞에 있잖아. 빨리 타. 칠천이백 원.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kakao t.
강일동?
퇴근할 거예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거리 이백십삼 킬로미터, 아홉 시간 반, 연비 육 점 팔, 영업거리 백오십일, 다섯 시간 스물네 번, 스물일곱 개. 아, 피곤해요. 그냥 일찍 들어갈래요. <laughs> 아까 손님이, 길빵 손님이, 어떡하지 이거? 밥을 떨어뜨리고 왔네. 공깃밥 하나. 집에 가서 밥 먹으려고 딱 봤는데 공깃밥이 없는 거 아니야. 뭐 찌개나 뭐 다른 반찬 요리는 있는데 돌아버리는 거거든. 참 안쓰럽습니다. 안타깝다, 안타까워. 햇반이라도 하나 사서 드시길. 아무튼 제가 확인을 못 해봐가지고 아쉽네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편히 쉬세요.